음, 이야. 아, 자.
오, 차고.
아이폰 가게가 그 점심시간 되니까 그 끝날 시간 되니까 뭐 거기 거기 가서 먹었잖아.
자,
어, 물어봤더니
통으로 하나를 주시네.
통배추, 통배추. 와. 우저다리.
김치는 쓸지 말고 이것만 썰.
음, 짠.
자기가 줘야가 내가 그랬는데 안 줬어.
날라리 오빠야.
한 번 했는데
생긴 건 생겼어. 날라리 오빠야. 그 날라리 오빠가 거진에 어, 그 날라리 날라리 오빠가 그래. 그 날라리 오빠가 있잖아. 거진에 최고 잘 나가는
음.
나 오 킬로그램 찌는데
저거 있잖아.
머리 아파 죽겠어. 어지러워 죽겠어.
알게 되면 얼마든지 알 텐데 어, 너무 하니까
왜 이렇게
왜?
아이고, 나 몇 년 만에.
영기는 그 새끼.
그